おめえをぶっ倒す。ありゃはっはっはっふっふうわくぞ。カメハメやべうわよっけ。
仕方ない。破壊神の恐ろしさ。
特別に。
ファイト。
任せておけ。
クーラ飛行船。
おめえはオラに勝てん。オラに任せろ。
あんまり地球人をな。手間かけ。
네, 안녕하십니까, 원츠입니다. 오늘은 드래곤볼 레전즈 PVP를 한번 해볼 건데요. 시즌 초죠? 시즌 초기 때문에 좀 즐겜 덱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조금 전에 제일 앞부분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운 좋게 한 번에 이번 신캐인 그 샴파와 바도스를 한 번에 뽑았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용한 어떤 즐겜 덱을 해볼까 하다가 아직 레벨업을 다 못 시켜서 이거는 내일 제가 한번 구상을 해볼게요. 좀 약간 얘네들로 당연히 해지는 그 짤 수 있는 덱들 있잖아요. 신핵이나 뭐 요런 덱 말고 좀 재밌는 덱이 없을까 좀 한번 연구를 좀 해본 다음에 내일이나 뭐 동영상 한번 좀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일단 즐겜 덱 이걸 할 건데, 사실 저는 이 프리저 군의 이 전투복 있잖아요. 이걸 좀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예전 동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 버독을 제일 좋아하고, 그래서 저는 좀 한번 프리저군의 이런 어떤 즐겜으로 한번 프리저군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덱 구성은 이렇습니다. LF 프리저랑 풀파 프리저가 사실 거의 메인이고요. 이 브로리도 지금, 아이고, 잠시만요. 이 브로리도 굉장히 좋아요. 이 브로리도 굉장히 좋고, 이 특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 베지터도 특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제가 제일 사랑하는 그 마인 베지터의 특수기류예요. 다만 기력이 안 찬다 뿐이지 상당히 좋고, 이 기류는 공짜 캐릭터입니다. 근데 상대편의 그 드래곤볼 두 개를 가져오는 아주 사기적인 메인 능력도 있고 해서 일단 덱 구성을 이렇게 짜봤고요. 얘는 체력 버프, 굴드는 체력 버프, 프리저군의 체력 버프를 위해서 썼고요. 이렇게 짰고요. 한번 즐겜으로 시즌 초니까 좀 오늘은 즐겜으로 한 3판 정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저군 첫 번째 판 상대편 이번 신캐들이네요. 다 신캐들이에요. 저는 아직 3명 다 못 써본, 정보도 잘 <laughs> 모르는 캐릭터들인데요. 일단 되게 재미있을 것 같은 이유가 정말 완전 구캐들 대 완전 따끈따끈한 최근 신캐들의 대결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좀 재밌을 것 같고요. 뭐 저분 실수인가? 아이씨. 오, 오, 쟤 세네요. 오씨, 왜 이렇게 세? 나이스. 어? 벤시 빠진 거 아니었나? 나이스. 아주 좋죠, 이 특수기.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저 특수기. 아이씨. 와, 신캐들 좋네요. 역속한테 저 정도 보면 쟤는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도스 자체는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고. 아, 나이스. 아, 뭐야. 평타로 끊어주고. 이거는 뭐 최고죠. 최고의 기술입니다, 진짜. 나이스. 이 브로리는 아직 뭐 좋을 것 같아요. 상황이 아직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laughs> 아이씨. 와, 지금 신캐들이 좋은 건지 뭔지 사실 제가 정보를 잘 몰라서 아직 사실 보지도 않았거든요. 와, 박아야겠죠? 잡아야 되는데. 아, 약간 괜히 필살기 냈나? 아, 이거 봐. 이게 LF 프리저가 필살기 드로우 확률을 높여줘요. 그러니까 드랍 확률을 높여줘요. 그래서 아, 이게 필살기 카드가 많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그냥 습관적으로 필살기 카드를 누르게 되네요. 그냥 얘는 평타로 잡아줬고요. 아직 모르나? 일단 제 샴파 맞나요? 제가 메인 같은데 거의. 아이씨, 뭐야. <laughs> 제가 일단 메인 같은데 저 녀석이라도 잡았으니 다행이네요. 왜 이러지? 아프네. 근데 부활 있으니까 뭐. 또 아프다. 바꿔주고.
아, 좋죠. 이 특수기, 브로리, 이 브로리의 특수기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정말. 어우, 역성한테도 박히는 거 보면은, 야, 좋죠. 한번 잡을 수 있나? 교체 타이밍 됐나? 나이스 좋죠. 어찌 저찌 이길 것 같긴 하네요. 아까 그 브로리의 특수기 같은 경우는 상대편 드래곤볼도 파괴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분 아마 지금 라이징 없을 거예요. 나이스 칼베. 브로리까지 턴이 돌아오나? 아, 안 돌아오네. 거의 이겼으니까 체력 채워주고. 나이스 칼베. 딜이 얘는 박힐 건데. 오, 좋죠. 얘는 박혀요. 낚시. 칼베 나이스. 거의 끝났죠? 나오려나? 끝났습니다. 와, 확실히 신캐랑 국캐의 성능 차이가 <laughs> 나오긴 나오네요. 네. 좀 재밌는 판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저군 두 번째 판. 네, 손오공 덱이었고요. 일단 선타 좋죠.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아, 이번 판 렉이 좀 심하네요, 좀. 아, 참. 좋구요. 일단 저 손오공을 부활 못하게 이 노란색 풀파워 프리저로 필살기를 박아주는 걸 목표로 좀 하겠습니다. 아, 렉이 너무 심하네. 왜 이러지? <laughs> 아, 진짜 심하네요, 렉이. 아쉬고. 와, 진짜 재미없게 한다, 진짜. 아. 이번 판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좋죠. 뭐야. 저분 칠각돼 있었는데 아직 고유 능력을 안 뚫으셨나 보네요, 보니까. 괜히 긴장했네요. 별들도 제법 높았거든요. 그리고 저 이 카카로트 콜라보 손오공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뭐 최근 리세나 이런 분이 아닌데, 저 손오공을 쓰실 거면은 그래도 젠카이 하셨으면은 그 소울 고용력은 뚫어주는 게 좋은데 아쉽네요, 저분. 좋죠. 아, 이 잡을 수 있나? 이 프리저 같은 경우는 그 특수기로 상대편 이렇게 기절? 이렇게 마비를 걸어 놓으면 딜이 엄청 세져요. 나이스. 이 정도면 게임 끝났죠?
아이씨, 게임이 <laughs> 하기 힘드네요 정말. 저는 이 프리저 빼고는 나머지 둘이 다 부활이 되는 캐릭터들이라서 든든하죠 사실. 이 정도면 뭐 거의 이겼어요 사실. 근데 개인적으로 저 카카로트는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스타일입니다. 요란하게 막 있어 보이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 판도 거의 게임 끝났네요. 제가 저 LF 프리저 같은 경우는 이미 궁극기를 썼기 때문에 뭐 사실 레전더리 피니시로 끝내긴 힘들 것 같고요. 거의 끝났죠 이 정도면. 뭐 라이징 굳이 안 쓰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씨, 이게 렉이 있으니까 피해지지가 않네요 진짜. 뭐 그래도 어차피 거의 게임 터졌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또 특수기까지 나왔네요. 이 베지터류 필살기, 아니, 특수기. 아 정말 힘들게 한다. 저분이 렉을 일부러 쓰시는 거라면 어차피 게임이 끝났는데 굳이 왜 쓰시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네, 아우 이 베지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저 다른 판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즐겜 마지막 판 프리저군 덱도 사실 역전할 만한 어떤 그런 한방이 있는 캐릭터가 없어서 그렇지 사실 굉장히 좋은 그 덱이에요. 뭐야, 아 오늘 진짜 렉 참 힘들게 하네요 진짜. 렉 참 힘드네요. 좋구요. 이 프리저들은 정말 일명 원숭이 잡는 나이스 교대하겠죠? 그쵸. 아 진짜 힘드네요 게임 오늘. 이 게임이 스무스하지가 않으니까 괜찮죠? 그래도 이거 봐. 아, 이거 상대편이 딱 때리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스무스해지는 거 보이시죠? 진짜 게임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저게 진짜 뭡니까? 와 진짜 <laughs> 너무하시네 저분. 나이스. 아 제가 또 이렇게 하면 죽을려나 모르겠네요. 안 죽나?
저분이 제가 매칭됐을 때 제 기억에 그렇게 랭크가 높으신 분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참 매너가 조금 뭐야. 뭐 바꾸죠 뭐. 이 베지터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저분도 시즌 초라서 즐겜인 것 같긴 한데 아 참 매너가 조금 거시기 하시네요 진짜. 본인이 때릴 때에는 렉이 없이 쾌적하고 아닌가? 어디 지하철이나 그러실 수도 있겠죠? 죽었나? 일단 뭐 회복 한번 해주고. 좋았죠? 이 브로리 좋은 거 보여드리려나? 이게 좋죠. 이거 보셨죠? 특수기는 상대 사격을 뚫고 사격 한번 붙어가지고요. 가가지고 바로 상대편 드래곤볼 뺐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저분 또 매너 또 폭발하셨죠? 뿅? 아, 정의 구현했습니다. 아, 마지막 판을 이렇게, 재미없게 렉권이 있으니까 짱나네요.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자, 찐막. 근데 이번에 상대편이 불지트 막 육성이고 난리가 났네요. 조금 빡센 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또 짱나게 선타 맞았죠. 이렇게 해서 상대의 기력을 빼주고. 낚시? 낚시? 아, 상대편이 좀, 빡신데. 뭐지? 나이스죠? 뭐야? 오, 시뽀록이었네요, 이번엔. 나이스. 나이스. 좋죠. 라이징 박을까요, 그냥? 라이징 받겠습니다. 일단은 저 커버 체인지가 상당히 거슬리기 때문에 일단은 시원하게 날려버렸고, 뭐 필살기를 한번 갈까요? 참고로 LF 프리저가 필살기 드로우율을 높여줘요. 그래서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프리저군 상대를 하실 때는 이 상대편에 LF 프리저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라이징 그 카드 고를 때 그 필살기를 누르시는 것도 사실 팁입니다.
이 퀘스트 맞나 모르겠네. 이게 맞나요? 맞네. 이거 맞나? 맞을 것 같은데? 공격 날려볼게요. 죽으려나? 역성이니까 좀 죽을 수도 있겠네요. 와따, 최고죠? 아, 왜 이래. 아, 아파. 근데 뭐 이 LF 프리저는 사실 이제 할 만큼 했죠. 뭐야, 그러면 포기하신 건가? 이 렉이 있는 거 봐서는 이게 저분이 컴퓨터는 아니거든요. 보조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잠깐 딴 생각하셨나? 네, 이렇게 이번 판도 가지고 왔습니다. 프리저군 오늘 뭐 <laughs> 프리저군에 이렇다 할 걸 뭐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일단 즐게임이어서 저도 한번 메인 덱 쓰기 전에 한번 재미로 해봤고요. 당분간은 제가 한번 덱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재밌는 덱이나 뭐 참신한 덱 한번 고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